이 원숭이띠 29살 임신생분들은 이번 2월 달에 방귀 조심해야 돼. 방귀를 조심하고 뭐 사람이 때릴 수도 있어. 또 치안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방귀를 조심해야 돼. 진짜 점이야. 우에 무서워.
아니, 감이 누가 때리고.
정말이야. 그리고 이 나들이 외출 이런 걸 좀 조심해야 돼. 먼 길 가는 거. 그리고 또 불이 날 운이 있어. 불에 조심해야 되고 몸에 딜 운이 있다. 임신생분들. 29살 임신생분들 술 먹고 또 뭐 가스, 뭐 이제 거기서 국물에 뒤었네 <laughs> 이럴 일이 있다니까 그걸 좀 조심을 해야 되고, 이번 달에 울어. 다리 뻗고 울어. 오히려 속이 시원한데 괴롭혔던 사람이 나를 버리고 가는데 정이 들어서 울어. 그래서 우는 운에 미련도 반, 잡고 싶은 마음도 반, 이런 부분인데 되게 우울증이 와. 이달에는. 내가 좀 바깥으로 많이 돌아다녀야 돼. 그러나 차를 가지고 먼 길만 가지는 않고 이제 뭐 나이트클럽도 가고 또 뭐 책도 보러 가고 뭐 영화도 보러 가고 이런 부분들을 하란 얘기야. 여가 생활, 취미 생활. 근데 그런 걸로 마음을 달래야지 괜히 또 차 가지고 강릉에 뭐 또 바람 쐬러 간다, 뭐 부산에 가서 맛있는 거 먹으러 맛집 간다, 이런 거 하면 안 된다는 거야. 왜냐, 지방으로 움직이면 나한테는 흉액이 되게 커져. 그래서 거기서 만난 사람이 오히려 되게 좋은 줄 알았는데 나중 보니까 사기꾼. 이런 부분이 있어. 이달에는 임신생분도 조심을 하셔야 되고, 귀찮아. 모든 게 임신생분들이 귀찮고, 마음에 안 들어. 그래서 이리고 지랄이고 나발이고 다 때려치고 싶은 운인데 참어. 이번 달만 지나면 괜찮아. 41살 경신생분들은 투자한 거, 투기한 거 다 잃어버리는 운이야. 그래서 신중을 좀 기해서 성급하게 처리하지 말고 결단을 너무 성급하게. 그러니까 이거 이제 다 빠졌으니까 뭐 예를 들어 주식이 다 빠졌어. 아, 이게 다 빠졌으니까 이제 나와야 돼. 그러면 안 돼. 이거 주식도 어쨌든 좀 냅두면 또 오를 때가 있잖아. 근데 지금 이번 달에는 그렇게 성급하게 하면 안 된다는 거야. 41살 경신생들이. 급하게 추진하는 거는 사실 모든 게 좀 후회가 될 정도로 사람한테 발등 찍혀. 그래서 관재로 갈 거예요. 그래서 지금 41분들은 관재 수 있어. 피해갈 수가 없이 관재 수가 있어. 또 돈으로 해결이 안 될 거야. 내가 또 없는 돈에 들어갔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내가 딸리고 겁이 나고 무서운 시기가 좀 오고, 오히려 파가 둘로 나눠져. 한 팀이었는데 분명히 이게 파가 나눠져서 내가 오히려 타겟이 되는 그런 운이 됐어요. 역전의 운을 기대를 해야 되는데 너무 빠르게 욕을 하고 그 사람들하고 싸워야 되겠다 이런 게 아니라 좀 알아보고 서서히 그 사람들을 대처할 수 있는 행동을 해야 되고, 경신생분들 연애 관계에서는 이별수가 들어왔고, 오히려 이 경신생분들 자살운도 들어와. 그 정도로 마음이 힘들 거니까 이 수를 좀 넘기면 되는 거니까 가까운 사람들하고 좀 말 좀 많이 하고 상의를 좀 많이 하래. 그리고 좀 기댈 수 있는 또 좀 뭐라 위에 이제 선배나 이렇게 좀 누구한테 상의 좀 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서 상의를 해야 되는 달이에요. 무신생 분들은 이번 53살 무신생 분들은 이달이 이제 서서히 풀려. 이달 중순이 지나면서 서서히 풀리니까 아직 아, 다 이게 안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가실 게 아니라 조금 더 가. 그리고 문서가 바뀌어요. 그러나 사람이 좀 더 바뀌어야 되는 운이거든. 문서도 바뀌고 사람도 바뀌어야 되는 운이니 나는 좀 줏대를 잡고 여기에 있으셔야 돼. 그리고 내가 일을 많이 해도 좋은 소리 못 들어. 그리고 이 무신생분들이 지금 고가워하는 부분이 많거든. 내 마음에서 쟤도 마음에 안 들고 얘도 마음에 안 들고 인연은 왜 이지랄하냐 저년은. 근데 지금 무신생분들이 양다리를 거치는 운이거든. 그래서 누구 쪽으로 할까? 이 사람을 잡아야 되나 저 사람을 잡아야 되나 하는데 이달에는 사실 양다리 중에 한 사람이 정리가 돼. 그래서 일적인 부분도 정리가 될 것이고 내 연애 부분도 좀 정리가 될 거다. 그래서 정리를 해야 돼. 근데 정리를 안 할 수가 없겠어. 그리고 우유부단하게 가시면 안 돼. 이 무신생분들이. 또 사업적으로도 우유부단해진 상황이라 사람들하고 부딪힘이 많거든. 그러니까 그 우유부단을 하지 않게 마음의 신중과 지조를 좀 잘 기여를 하시고. 병신생 65. 음, 아, 가족들이 원하는 일에 매진을 하는 달이고 추진을 하는 달인데 가족들하고도 한마음 되지만 바깥에서 나를 후원할 사람이 생겨요. 세컨드가 될 수도 있고 또 내가 첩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바깥에 있는 사람하고 교류가 활발해진다. 그러나 그 사람이 나를 마음 아프게 하는 건 있다. 그래서 내가 가정은 좀 좋으나 바깥에서 가슴앓이 하는 거에 내가 좀 심각한 우울증이 따르고, 또 이번 병신생분들은 팔다리, 관절, 시술 이 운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 운이 드니까 병원을 좀 많이 왕래를 하셔야 되고, 어쨌든 이제 병신생 분들도 그렇고 이 원숭이띠 분들이 아직 반은 되고 반은 안 되는 그런 기운이 좀 들어있으니까 차츰차츰 나아질 거 대비해서 좀 천천히 마음을 급하게 먹지 마셔라.